4월 20일에 결혼하는 가수 김종민이 채널A 신랑 수업에서 결혼식 축가 가수 라인업을 공개했습니다. 김종민은 축가 가수는 가수 이적과 가수 린이라고 말했습니다. 가수 이적은 결혼식 축가로 자신의 노래 다행이다를 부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가수 린은 자신의 히트곡인 My Destiny를 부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같은 코요태 멤버인 신지와 빽가는 결혼식 축사를 할 예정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결혼식 1부 사회는 국민 MC 유재석이 맡고 2부 사회는 같은 1박 2일 멤버인 문세윤과 조세호가 맡을 예정입니다. 4월 20일에 서울 S호텔에서 하는 김종민 결혼식에는 가수, 예능인, 방송인, 개그맨 등 많은 연예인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